안녕하세요, 천뚱입니다. 네, 아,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여기 서울 청계천에 있는 광장시장을 너무 와보고 싶었는데요. 아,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볼거리, 먹을거리, 뭐 살거리도 많은데 저는 오늘 먹으러 왔습니다. 아, 진짜 진짜 리얼로 떨립니다. 지금 처음 와서 입구부터 이렇게 먹을 것도 많고, 와, 만두에 비빔밥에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백화점 쇼핑 온 것 같아요. 맛있겠다. 와, 와. 아, 여기 유명한 것 같아. 넷플릭스 나왔던 곳인데, 여기? 우와, 만두 봐. 다 먹고 싶다. 뭐를 먼저 먹어야 될지 지금 분간이 안 가요, 지금. 아, 진짜 다 먹을까? 아. 우와, 횟집. 대박. 이거 숙성회죠?
네, 그렇습니다.
요즘에 방어인가, 이게?
네, 방어래요. 오늘 왔네요.
아, 맛있겠다. 이 잡채를 아직 비비지 않은 상태인데 바로바로 비벼주는 것 같아요. 사장님, 잡채는 여기 바로 이렇게 고명 올려서 비벼주시는 거예요?
네네, 이제 뜨겁게 해서 비벼드립니다.
네. 아, 우와, 순대 왜 이렇게 커? 사장님, 순대 이게 종류가 어떻게 돼요, 이건요?
찹쌀 들어가고 야채 갈아 쓰는 거예요.
아, 대창 같은 걸로 만드는 건가요?
막창이에요.
막창. 떡볶이 1인분이랑 순대 1인분 좀 주세요.
물 안. 네네네네.
잘 먹겠습니다. 자, 와. 떡볶이 떡이 엄청 큰데요, 이게? 제 스타일. 잘 먹겠습니다. 우선 떡볶이.
이거 뭐라 그랬더니요? 뭐라 했냐고. 국물 좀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처음 와봤어요, 광장시장.
처음 왔어.
네.
처음 오신 거야?
네, 천안에 사는데 처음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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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엄청 진하다. 저렇게 순대는 내장 맛을 봐야 돼요. 냄새도 안 나고 구수하니 아주 맛있어요. 와, 오길 잘했다 진짜.
사장님, 365일 메뉴는 다 똑같은 거예요?
메뉴 똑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여름 메뉴가 있고 그래요.
여름에는 뭐가 팔아요?
여름 메뉴 물냉면, 열무면 물냉면, 비빔냉면.
아. 겨울에는 그건 잔치국수.
겨울에 잔치국수요.
너무 맛있는 것 같은데요?
어우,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천안에 출발해서 도착해서 지금 한 오전 11시 정도 됐는데요. 지금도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어르신들 이제 막걸리 이제 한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외국 분들도 오셔가지고 먹거리 체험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오길 잘했다 진짜. 진짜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애기들이랑도 같이 와보고 싶어요.
결혼했어요?
네?
결혼했어요?
네. 애기 5살이랑 1살.
세상에, 어우, 근데 그냥 큰 것 같네. 내리고. 아니야, 그 몇 분이세요? 나란히 앉으세요.
벌써 다 먹었네. 아우.
몇 분이신데? 나누고.
와, 아, 잘 먹었다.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1m만 걸으니까 또 맛있는 게 또 있네요. 와, 기가 막히다. 녹두를 맷돌에 갈아가지고 바로 붙여주시는데요. 빈대떡 탑. 저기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버스 줄인가 호떡 줄인가 모르겠는데. 아, 꽈배기 줄이구나. 아, 꽈배기를 먹으려고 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제가 와서 제일 먹고 싶었던 빈대떡 먼저 먹으러 가겠습니다. 빈대떡 라인. 라인. 사장님, 저 맷돌 빈대떡이랑요, 육회 하나만 주세요. 네네. 시큼달콤해서 아, 맛있는데요? 와, 광장시장 진짜 먹을 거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이야. 아, 내게 아니구나. 왔다!
네.
이거 찍어 먹는 건가요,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야, 육회 먼저 탁. 그래서 바로 비비지 않고 한 입을 이렇게 찍어서, 감사합니다. 찍어서, 여기에 참기름이 들어가 있어서 이걸 주시긴 하셨는데 한번 찍어 먹어보고 간을 보고. 아, 육회 진짜 먹고 싶었는데 육회가 고기가 찰져가지고 보시면 딱 이렇게 착착. 너무 맛있다.
다음 빈대떡. 와, 김. 와. 요걸 여기다 찍어 먹는 건가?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무수히 많은 표현을 해보고 싶지만 맛있어요. 맛있는데 엄청 고소하고 엄청 바삭하면서 가운데는 부드럽고, 그러니까 겉에는 바삭하고 가운데는 부드럽고, 그래서 두 가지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뜨거울 때 양파장아찌. 여기 보면은 숙주도 들어가 있고 배추도 들어가 있고 파도 들어가 있고 양파도 들어가 있고, 녹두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종합적으로 채소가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건강식인 것 같아요, 이거. 바삭바삭. 보시면은 <clears throat> 끝에가 엄청 바삭해요. 부드럽고 바삭하고.
맛있어요. <laughs> 아, 벌써 마지막이다 이게. 잘 먹었습니다. 하기 전에 계산.